원래 스트리머가 끊임없이 오디오를 채워야 되는데 아까 같은 맵 걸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 수가 없어.
와.
물론 이것도 제 능력 부족이긴 하지만요. 그나저나 이 맵의 제목은 선인 키우기예요. Desert, Snow.
아주 감사합니다.
다들 감사합니다. 시드, 씨 뿌리기? 열쇠? 이게 씨 뿌리기래요?
와.
와, 감사합니다. 워터, 물 주기. 쟤한테 이제 물을 주면 이제 자라난다는 거죠? <laughs> 팔로우 감사합니다. 물 봐봐, 물. 물 저렇게 줘. 매우 어려운 맵은 없는 것 같은데 일부러 안 하시는 건가요? 아니요, 그게 방송에서 하긴 하는데요. 유튜브 각 나올 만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안 올리는 겁니다. 하기는 해요. 피드, 먹이주기. 게다가 제 유튜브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매운 맵 보러 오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면, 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오. 아니 근데 이거는 귀엽잖아 솔직히 연출. 그니까요. 스타, 디오. 여기 중간 세이브. 레디, 준비하세요. 뭘 준비하라는 거죠? 싸울 준비? 포켓몬 전투야 혹시? 어? 아! 저게 부서지기 전에 내가 이거를 넣어야 되네. 그치. 이렇게 되는 거네. 포켓몬 전투네요. 그리고 승리했어. 챔피언. 여기 이거 뭐야? 스노우. 또 있어요? 롤로? 런! 달리세요. 버섯인가요 이거? 아, 눈이네. 아, 눈덩이를 굴려서 키우는 컨셉이에요? 이거는? 개신기한데?
다음 거. 요거는 들어서, 그쵸? 요렇게. 어! 열쇠를 두 개를 줘요? 그리고 여기는 열쇠를 세 개. 3단 눈사람이라고요, 이게? 그러네. 눈을 굴려가지고 3단 눈사람을 만드는 과정이네. 그렇군요. 자, 그럼 이제 먹이를 주도록 합시다. 왠지 올라가 보고 싶어졌어. 아, 없군요. I want 치리스, 치리 아이스크림? I want 치리스 and 아이스크림이라고 써있지 않았어요? 나 영어를 잘 못 읽었어. 어디 있어? 그러니까 이거를 찾아오면 되는 거야? 치리스 아이스크림이야 이게? 네, 제가 해요. 모든 자막까지 다 제가 합니다. 그 풀자막. 세이브. 오, 귀여워. 귀여워 정말. 감사합니다. 편집 잘하신다고 칭찬해주셔서. 여기서 자막이 별로 없다고요? 제 동영상에 자막이 별로 없다고요? 잘못 보셨는데? 나 풀자막인데? 이게 여기구나. 레디 준비하세요. 아, 위쪽은 사막길로 가는 거고 여기는 이제 눈 오는 곳으로 가는 거구나. 저게 왜 갈라져 있나 했어요. 잠깐만, 이거 그러니까 저기다 굴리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쵸, 이렇게. 근데 내가 시간이 좀 딸릴 것 같다? 나와 빨리. 어? 아니, 눈이 잘 안 굴러가. 님 눈이 잘 안 굴러가요. 확실히 내가 빨라. 끝?
챔피언? 아무리 봐도 선인이 아니라 꽈배기 같아. 팔로우 감사합니다.